이제 우리 지역의 역사들을 우리 손으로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옛날의 역사를 찾는 거는 일종의 데코레이션 같은 거고요. 실제 주요는 우리 이야기들을 쓰는 게 아카이빙의 핵심이라고 보면 됩니다. 아까 했던 이야기를 계속 이어서요. 이제 제가 <laughs> 공공기록물 관리하는 이야기를 하려다가 <laughs> 선생님 오실 때까지 이제 잠깐 그 이제 썰을 좀 풀었는데, 그 어쨌든 그 공공기관이 기록들을 이렇게 뭐지 무작위로 훼손하고, 뭐 공공기관이 하는 행정 업무들은 거의 대부분 여기 계신 그 민간에 있는 국민들 여러분들의 기록이잖아요. 거의 대부분이 재산권이라든지 어떤 행정적인 처리들에 대한 기록들인데, 이런 것들이 옛날에는 무작위로 다 폐기가 됐었습니다. 그 마대에 싸가지고 막 다 갈아버리고 그랬죠. 소고가 차버리면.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제대로 좀 관리를 하자. 왜 공공기관이 기록이 없냐. 그래서 기록이 없는 나라라고 하는 또 오명을 쓰게 됐던 시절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천구백구십사 년 이후가 됐는데, 그러면서 천구백구십팔, 구 년에 기록관리법이라고 하는 게 제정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 뒤로 한 십여 년 좀 거치면서 저 같은 기록연구직이라고 하는 기록연구사들을 이제 채용해서 공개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행정기록물들은 이제 뭐 요즘 정보공개를 많이 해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그런 용도로 행정기록을 이제 많이 공개를 하고 있고요. 당연히 요즘에 이제 민주주의 사회에 대한 어떤 의식적인 것들이 좀 많이 높지 않습니까? 성숙도도. 그리고 참여도도 높고, 지역에 이제 관 말고 관에서 하는 여러 가지 행정에 대해서 이제 참여하고 싶은 협치의식도 많이 강합니다. 그래서 이런 행정기관에서 만든 기록들이 더 중요한 뭐 시기죠. 그래서 저 같은 이제 기록연구사가 이제 채용이 됐고요. 저는 제가 좀 전라남도에서 첫 번째 연구사입니다. 전라남도 전체 지자체에서 경우는 처음으로 이제 된 연구사인데, 그 이천십 년에 들어왔으니까, 들어왔으니까 이제 한 십삼 년 정도, 십사 년 차 정도 돼가는 연구사고요. 그래서 아직은 기록관리 업무, 그 이 분야가 좀 짧습니다. 그리고 공기록물이 정리되는 것도 좀 많이 좀 힘든 상태인데, 그 와중에 이제 저희가, 제가 하고 있는 행정기록의 영역을 넘어서서 민간 영역에서 이제 하고 있는 것들도 좀 관심을 갖고 좀 해보려고 작년부터 이제 준비를 했고요. 이게 우리 이제 영광군이라고 하는 지역에서 굉장히, 어, 중요도가 있는 업무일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 군데 이제 좀 잘하고 있는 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일단 뭐 예산이 틀리긴 하지만 증평군이라든지 청주시 같은 데를 좀 다녀오면서, 어, 아이들을 좀 얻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논문들이나 이런 걸 보면서 좀 공부를 해서 자료를 만들고 작년에 좀 일 차 일기들을 진행을 했습니다. 작년 얘기를 잠깐 드리면, 작년은, 어, 기간이 상반기 코로나가 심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상반기에 아예 그냥 교육 자체를 못했어요.
그다음에 유월 이후에 이제 모집을 했는데 기간이 짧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어떤 활동 결과물을 내야 돼서 그 무작위로 이제 교육생들 다 받는 건 아니었고요. 아카이빙 활동을 실제 하실 수 있는 분들을 모았습니다. 그래서 총 일곱 분이 이제 교육을 시작해서 수료가 됐고요. 이분들을 가지고 지금 나노들이 고목 그 기록집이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발간했습니다. 교육이 끝나고 구월부터 한 십일월까지 삼 개월 동안 이제 활동을 했고요. 뭐 고목 기록집은 어, 어, 일단은 조건은 그거였습니다. 그 관에서 관리하고 있는 보호수하고 천연기념물 이런 건 제외를 하자. 왜냐하면 이미 이야기가 있는 것들이고 관리가 되고 있으니까. 그럼 우리가 우리 국민들한테 필요한 건 뭘까라는 걸 이제 좀 예, 고목이라는 주제 안에서 이제 검토를 해서, 아, 지역별로, 그 마을별로, 어, 그 마을에서 중요시되는 고목들이 또 있더라. 어, 보호수 말고. 그것들이 여러 가지 이야기를 갖고 있더라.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검토를 해가지고 사진을 촬영을 하고, 그 다음에 마을 주민들 인터뷰를 따서 이 고목이 어떤 가치가 있는지, 어떤 이야기들이 있는지들을, 어, 이제 모아가, 자료를 모아가지고 책으로 엮어봤습니다. 이게 작년에 해본 처음 그 기록집이고요. 어, 요거는 이제 가져가셔서 한번 이제 보시면 되고, 아까 그 이제 선생님 한 분이, 아, 그 고목 같이 이런 자연물로 꼭 해야 됩니까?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교육 내용에서 나오겠지만, 주제는 지역이라는 범위 내에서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열려있다라는 걸 이제 참고하시고요. 교육을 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 교육의 목적은, 어, 우리 이야기들을 그 기록화하는 겁니다. 아카이브는 이제 쉽게 그냥 표현하면 기록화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데요. 보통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미 만들어져 있는 기록들을 수집하는 형태의 것들, 그러니까 뭐 유물이나 이런 걸 수집하는 것들은 박물관이나 이런 이미 다 하고 있고요. 이제 저희가 이제 영광기록, 영광 아카이브의 특징을 이제 나중에 잡았는데, 특징 중에 하나가 현재 우리의 모습들을 기록하는 겁니다. 지금하고 여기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것들을 누가 할 거냐? 관에서 제가 기록연구소가 해드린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여서 국민이 직접 할 수 있는 역량을 배양하는 게 교육의 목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교육이 수동적으로 앉아가지고 이제 저희 그 뭐 국민교양 강좌처럼 앉아서 떠떠떠 이렇게 배우고 가시고 이런 게 아닙니다. 직접 활동을 해야 되다 보니까 능동적이 돼야 되고요. 그래서 교육 내용 중에 거의 대부분이 후반부로 가면은 실제 뭔가를 실습을 하고 그 실습에 대한 결과물들을 앞에서 발표하시는 시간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뭐 전문적으로 하라는 건 아니고요. 누구나 다 이제, 저도 이제 초, 초짜니까 작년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어, 그 안에서 같이 이제 피드백을 엮어나가면서 재밌는 내용들이 작년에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런 시간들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교육은 거의 역량 배양 차원에서 능동적으로 참여하시는 걸 좀 유도하는 걸 좀 추구하고 있고요.
어, 일정은 이렇습니다. 이제 일 회차, 이 회차는 여기서 그 피피티 교육을 하고요. 예, 개론이라든지 뭐 이론적인 얘기들만 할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생활체육공원 도동리에 청춘공방이라고 그 청년문화센터가 있습니다. 거기를 일단 대관을 시켜놨는데 거기서 이제 그 도광희 사진작가님이라고 여기 영광사진가 일기 그 멤버셨습니다. 그래서 그 공업기록집에서도 사진들 굉장히 이쁘게 잘 찍으신 분 두 분이 계셨는데 그분 중에 한 분이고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그 일반 사진하고 어, 아카이빙에서 필요한 요구되는 사진의 어떤 형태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좀 이제 중점적으로 어, 그 이론 수업을 하고, 생활체육공원이 가까우니까 거기서 이제 나와가지고 이제 같이 사진도 찍어보고 영상도 촬영해서 이분한테 피드백을 받는 뭐 이런 시간을 좀 마련했고요. 그리고 그 뒤에 나오겠지만 일반 기록하고 그 공공 기록하고 특히 민간 기록의 차이 중에 특히 아카이빙의 아카이빙 기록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인터뷰입니다. 그러니까 실제 현재 살아계신 분들의 이야기들을 기록하다 보니까 인터뷰가 굉장히 중요한데, 근데 그런 인터, 인터뷰를 진행하는 방법들하고 여기 계신 분들께서 이제 직접 이렇게 짝을 지어서 상호 간에 대해서 이제 알아내는 이런 인터뷰 실습 같은 걸 좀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것들을 이제 알아내신 부분들 그 다음 시간에 발표를 하고 거기에 대한 피드백들, 그리고 인터뷰를 하면은 이제 요것들을 서면으로 작성을 해야 됩니다. 이게 구술채록이라고 하는데, 구술채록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뭔지 뭐 이런 것들을 대략 좀 얘기를 드리고요. 그리고 어, 일상 archiving, 그러니까 우리가 일기 쓰는 건 일상 archiving입니다. 그리고 우리 마을에서 대소사가 이렇게 큰 일이 뭐 마을 잔치를 한다, 뭐 같이 다 모여가지고 옛날처럼 뭐 모내기를 한다, 뭐 이런 것들을 기록하는 것도 일상 archiving의 범주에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고목처럼 주제를 정해놓고 주제에 대해서 어, 조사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수집을 하고 이런 것들을 이제 거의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는 주제 archiving이라고 제가 이제 정리를 했는데, 저희는 이제 차후에 나오겠지만 영광 archiving은 일단 지금 현재로서는 주제 archiving까지 지-, 예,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일상 archiving을 지원하기는 아직 이제 좀 빠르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주제를 어떻게 발굴할 거냐라는 이제 관점이 됩니다. 컨텐츠 차원에서 이제 마지막에 저는 기록집을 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기록집을 내면, 내려면 이 주제에 맞춰가지고 어떤 것들을 수집하고 어떤 것들을 생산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계획을 세워야겠잖아요. 그리고 뭐 이런 것들을 예, 뭐 기르는 시각, 뭐 이런 것들을 실습하기 위해서 작년에도 터미널 시장에서 진행을 해봤습니다. 같이 가서 시장이라는 그 범위 섹터를 정해, 구역을 정해드리고요. 그 안에서 어떤 주제로 내가 archiving을 할 건지 연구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 굉장히 재밌는 내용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제 요거는 요 수업을 할 때, 어, 일기분들이 했던 주제들, 뭘 하자라고 했던 얘기를 한번 좀 그 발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주, 실습와 주제 발굴의 뭐 시장 관련된 이제 주제들을 그 다음 주에 이제 또 같이 발표를 해보고요. 나는 이런 걸 생각을 해봤다라는 걸 발표를 해보고.